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이 진짜 투자로 돈을 벌 수 있을까요? 강원랜드의 1년 운영비는 약 1,300억. 이 수치가 의미하는 건 우리가 카지노에서 1,300억 원 이상을 잃어줘야 그 시스템이 돌아간다는 뜻이죠. 사람들이 바보도 아니고 왜 계속 돈을 잃는 걸까요? 이게 가능한 이유, 그건 게임의 룰 자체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딜러들은 시스템 안에서 돈을 벌고 우리는 시스템 밖에서 운에 맡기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시스템, 암호화폐 시장에도 똑같이 존재합니다. 어쩌다 한 번은 이길 수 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잃을 수밖에 없는 구조. 이게 진짜 무서운 진실이죠. 자, 그럼 여기서 질문 하나. 우리가 이 싸움에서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까요? 정답은 간단합니다. 딜러처럼 시스템 안에서 투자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코인 시장엔 선과 악이 없습니다. 버는 사람과 잃는 사람만 존재할 뿐. 오늘의 이야기는 당신이 그 버는 사람이 되고 싶다면 절대 놓쳐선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2025년 미국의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는 자신의 SNS를 통해 한 게시물을 게시합니다. This is a great time to buy. 지금은 주식을 사기 좋은 시기다. 뭐 이런 뜻으로 뜬금없는 이 발언은 당시 많은 이들의 궁금증을 자아냈는데요. 이 시기에 나스닥은 관세 정책 이슈로 인해 큰 하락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런 와중에 트럼프의 이 발언은 너무나도 의외였죠. 그런데 그로부터 단 3시간 뒤 트럼프는 관세가 연기된다는 발표를 합니다. 그리고 나스닥은 폭등하였죠. 트럼프의 발언을 미리 믿고 주식을 산 사람들, 그는 물론 그의 추종자들은 말 그대로 선취매를 통해 서민들은 평생 만져보지 못할 거액의 수익을 얻게 됩니다. 이게 가능하냐고요? 당연히 불가능합니다. 이건 미국이라서 가능한 것도 아니고 어느 나라에서도 있어서는 안 되는 불법 행위입니다. 하지만 트럼프는 아무런 죄책감 없이 선취매를 진행했고 백악관 내부에선 내가 얼마 벌었네, 우리도 수익 났다며 수익을 자랑하는 영상을 찍어 게시했죠. 우리 같은 서민들은 그 화면을 보며 말 그대로 허탈감과 분노를 느낄 수밖에 없었는데요.
아무리 대통령이라고 해도 이래도 되는 거 맞아? 이거 완전 사기잖아. 이러면 뭘 믿고 투자를 해야 하는 거야?
아마도 대한민국 국민의 99%는 공감하실 겁니다. 저 또한 그 장면을 보며 분노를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의 이런 사기 행위는 이뿐만이 아니었는데요. 그는 자신의 유명세와 사업 수완을 바탕으로 이번엔 코인 시장에까지 손을 뻗쳐 또 한 번 서민들을 희생양으로 만들고 있었죠. 대표적인 예로 추종자들이 만든 마가코인, 한 번씩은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여기에 국내 거래소 업비트에 상장된 오피셜 트럼프, 최근엔 자신의 와이프의 이름을 걸고 만든 멜라니아 코인까지. 이 코인들의 공통점은 트럼프와 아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는 사실과 더불어 트럼프가 본인의 회사를 통해 큰 수익을 얻은 법의 규제가 느슨한 밈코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밈코인은 블록체인을 이해하기 위해 특별한 고급 지식이 필요 없습니다. 또한 법의 규제에 명확하게 규제된 바 없어 가격 유동에도 매우 능통하죠. 그리고 단기적인 시간 내 폭발적인 상승을 기록할 수 있다는 점, 세력과 기관들이 함부로 종목을 흔들 수 없다는 점, 가장 중요한 선취매가 가능하다는 점, 이를 이용해 트럼프와 그의 추종자들은 막대한 부를 이뤄냈습니다. 그는 앞으로도 아무도 모르게 암암리에 원하는 코인을 상장시켜 추종자들에게 선취매를 시키고 미디어, 각종 뉴스를 통해 세상에 공개시키면 우리 같은 서민들은 수익을 얻기 위해 늦게 알게 된 정보로 추격 매수, 떨어지면 손절 매도, 이런 지옥 같은 순환을 반복하게 되는 거죠. 이 패턴이 한두 번도 아니고 무려 세 번이나 반복되었습니다.
완전 사기꾼이잖아. 앞으로 트럼프 관련 코인은 나쁜 코인이니까 쳐다도 보면 안 되겠어.
그런데 구독자님들, 죄송하지만 코인에 좋은 코인, 나쁜 코인은 없습니다. 정말 중요한 건 내게 돈을 벌어다 주는 코인이 좋은 코인이고 내 돈을 앗아가는 코인은 나쁜 코인이라는 사실. 이 정도 기준만 기억하셔야 이 냉혹한 시장에서 돈을 지킬 수 있습니다. 코인은 제로섬 게임이에요. 누군가 돈을 벌면 누군가는 돈을 잃는 구조를 가지고 있죠. 저는 매일 선량한 우리 서민들만 피보는 지금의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더 이상 농간에 놀아나지 않도록 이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트럼프가 막대한 이익을 만들어내려는 편승적인 상황에서 신세 한탄만 할 게 아니라 우리도 이에 대응할 무엇인가 필요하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압도적으로 불리한 지금의 시장에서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까요? 트럼프는 자신의 정치적 영향력과 탄탄한 지지층을 기반으로 계속해서 확실한 가격 급등을 일으키는 코인들을 시장에 등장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일시적 현상이 아니라 명확한 패턴으로 관찰되었고, 바로 이 점이 우리가 이 시장에서 돈을 벌 수 있는 핵심 이유인데요.
당장 올해 5월 멜라니아 코인이 큰 화제를 모으며 막대한 수익을 안겨준 기사가 나왔었죠. 사람들의 막대한 관심을 모으며 큰 수익을 낸 트럼프는 멜라니아 코인의 파급력이 끝난 지금의 시점에서 또 다른 코인을 띄우기 위한 새로운 움직임을 시작했을 거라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는 언제나 그래왔듯이 대중의 기대와 서민의 희망을 자극하여 막대한 수익을 끌어내는 전략을 구사하고 있는데요. 이를 막기 위해, 그리고 이를 이용하기 위해 트럼프가 새롭게 성장시킬 새로운 코인의 단서를 찾아야 했습니다. 저는 먼저 주식과 다르게 코인이 가지고 있는 블록체인이란 시스템, 이 허점을 파고들었는데요. 지갑을 추적하는 추적 플랫폼 로곤체인과 디뱅크를 활용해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트럼프와 그의 측근들, 즉 트럼프 가족과 백악관 관계자들의 지갑을 추적하기 시작했는데요. 하지만 트럼프 본인이 공개한 지갑 외에는 그 어떤 가족 구성원이나 고위 관계자의 지갑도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혼자 고민하고 좌절하며 시간을 보내던 와중 중요한 인사이트가 떠올랐는데요. 트럼프는 결코 혼자 이익을 챙기지 않는다는 점. 그는 자신을 지지하는 사람들과 이익을 공유함으로써 영향력을 확대하고 자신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해왔습니다. 바로 이것이 그가 움직이는 방식이며 이 전략이 저에게 힌트를 주었죠. 수익을 낸 사람은 반드시 존재할 거고 혼자가 아닐 거다. 그러면 반드시 공통점을 가진 지갑들이 존재할 거다. 이러한 통찰을 바탕으로 저는 트럼프 관련 코인의 거래 타이밍이 유사한 지갑들을 추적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트럼프 관련 코인의 공통점이 포착된 지갑들을 찾을 수 있었는데요. 결과는 매우 놀라웠습니다. 이 지갑들은 마가코인, 오피셜 트럼프, 멜라니아 코인 등을 동일한 시점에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며 상당한 수익을 냈다는 점. 그리고 현재는 멜라니아 코인의 보유량을 줄이는 동시에 어떤 특정 코인 한 종목의 보유량을 급격히 늘리고 있다는 사실도 확인할 수 있었죠. 더 흥미로운 건 그 코인이 트럼프 가족 일원의 이름으로 발행된 코인이었습니다. 이 코인, 솔라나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발행되었다는 점, POH와 POS를 결합한 하이브리드 합의 알고리즘을 사용하는 방식 역시 똑같은데요. 즉, 지금 트럼프와 그의 지지자들이 주목하고 있는 다음 코인도 그동안 선취매로 폭등시켰던 코인들과 똑같은 기술 구조를 갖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저는 솔직히 그리 선량한 사람은 아닙니다. 하지만 개인적인 감정으로 이렇게 대중의 기대와 서민의 희망을 자극하여 서민들 속이고 본인들만의 이익을 챙기는 트럼프의 행동이 진심으로 화가 납니다.
제가 뭐 정의의 사도 그런 건 아니지만 적어도 사람이 지켜야 하는 선이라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정보만큼은 절대 그냥 넘길 수 없었습니다. 그저 몇몇 추종자들만 알고 부자되는 세상이 아니라 저를 믿고 이 영상을 봐주시는 여러분, 우리 같은 서민들도 이익을 가져가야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코인에 대한 정보 섣불리 공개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도 지금 큰 위험을 감수하고 이 영상을 만들고 있는 건데요. 저와 비슷한 생각을 가진 다른 유튜버들이 이 코인의 정체를 찾아내 영상으로 소개했다가 하나둘씩 채널이 사라졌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트럼프가 이 코인에 대한 정보를 통제하고 있다고 저는 판단했습니다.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죠. 정보가 퍼지기 전에 조용히 매수하고 가격이 폭등한 후에 공개해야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으니까요. 이 방식, 정치인들이 주식이나 코인으로 장난치는 방식입니다. 증거는 없지만 우리 모두가 어렴풋이 알고 있는 진실이기도 하죠. 그런데 강력한 권력을 가지고 있는 트럼프는 추종자들과 정보를 공유하고 같이 선취매하고 자산을 안전하게 불려나가는 구조를 완성해버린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당하고만 있을 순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방법은 단순합니다. 공개 영상에선 코인의 실명을 밝히지 않고 비밀이라고 문자 보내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직접 자료를 정리해 보내드리는 방식, 바로 비공개 방식으로 정보를 공유하는 방법이죠. 화면에 보이시죠? 여기에 비밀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010-8056-5800. 이 번호는 제 개인 번호고 광고나 멤버십 가입 같은 거 전혀 없으며 그냥 진짜로 여러분들에게 이 정보를 공유해드리기 위한 수단일 뿐입니다. 트럼프가 한국은 ATM기라며 한국 방위비 어쩌고 해서 마음에 안 들고 관세를 올리겠네 마네 하면서 세계 경제 휘두르며 이익을 취하는 행동 때문에 싫어하실 분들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사람조차 코인 시장에선 막대한 수익을 챙기고 있다는 거. 관련 기사에서는 트럼프가 보유한 지갑으로 3천억 원이 넘는 수익을 냈다는 내용도 나오고 있죠. 그렇다면 우리들도 이 중에 일부라도 같이 벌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이 정보가 공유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 조금은 억울할 수 있는 이야기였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도 좌절하거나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 시장은 언제나 준비된 자에게 기회를 줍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정보, 그리고 꼭 알아야 할 진실을 전달하는 채널이 되겠으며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인사드리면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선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